오, 빤스런! 오, 빤스런! 오, 빤스런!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죄송합니다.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죄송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 이건 똑같았다. 이건 안 미안해요. 가봅시다.
위도 있어요, 위도.
오케이, 확인. 뚝배기 조심. 카구팔 이뚝이야 조심하세요.
훨씬 낫네.
겐지 질풍참 빠졌어요. 겐지 포커싱 되나? 겐지 반피. 겐지 컷.
와, 메르시 케어 줬대네.
겐지 컷. 나이스. 부활 뺐고. 메르시필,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다음 아나, 아나필. 오케이. 다음 윈스턴 본중. 윈스턴 반피. 내 거지롱. 윈스턴. 윈스턴 필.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오른쪽 끝에. 아! 미안해요.
살리면 돼.
어?
와, 뭐야, 이거.
상대 위도우 매서운데요? 메르시, 메르시 반피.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위도우 반피. 라인. 아나 수면총 빠졌고.
안 돼.
아, 아나 반피.
아,
데자뷰 느껴본
아, 이거 위도우한테 제가 죽은 게 컸다. 쏘리, 쏘리요.
뺐다 다시 가요.
윈스턴 필. 뭐야.
저기 조합 이상한데. <laughs> 라인이랑 윈스턴이요.
그러게요. 가봅시다.
저 위도 보러 갈게요.
오케이, 확인. 위도우 반피. 나이스.
아, 메르시 보는 중. 저 공 있어요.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아, 또 죽었어. 와, 위도우 짱 잘 쏘는데요? 미안해요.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잡아줄 수 있죠?
아,
나이스. 라인 컷.
겐지, 겐지.
오케이. 윈스턴부터? 거점에 있는.
아, 겐지 컷.
윈스턴 필. 윈스턴 포커싱. 궁 채웁시다. 오르르르르르르. 오르르르르르르. 오케이, 나이스. 아, 짜파게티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이쁜 꿈 꾸시고요. 내일 출근도 화이팅입니다. 깜바레.
아, 죄송, 죄송. 쏘리, 쏘리.
괜찮아요. Don't worry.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감사, 감사.
대가를 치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뭐야, 튕겨내기 극딜했어. 메르시 쏜데.
나이스, 디바.
Wow! Amazing! Fantastic!
라인 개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반갑군요.
이 새끼가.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짱구님도 내일 강의 화이팅! 깜바레! 행복한 꿈, 예쁜 꿈, 돼지 꿈 꾸세요.
못 나가게 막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그 의미 있는 건가요, 근데? 그 의미 있는 건가요? 오케이, 확인.
아우, 까비, 까비.
상대 백수. 어, 잠깐만! 아, 잘못 던졌어. 점멸이 안 타졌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어!
아, 힐 밴.
저희 아직 화물이 반밖에 안 와 있었어요. 그때 들어가셨을 때 까비 까비. 아, 저도 펄스 실패했다. 다시 가봅시다. 이거 아까 1거점이랑 같은 패턴인데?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근데 위도 잘 쏘네.
더 똥?
너 잠깐 나가 있어.
메르시 반피. 아나 반피. 후! 너무 아파요. 우리 야타 죽었어요. 서로 메르시 교환. 자리야 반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필.
아,
저 겐지한테, 겐지 질풍참 빠졌고.
있어.
겐지 포커싱 되나? 겐지 필. 아이고, 누가 죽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질풍참 초기화 됐어. 겐지 필. 나이스.
아, 메르시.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나이스.
얘네 또 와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진짜 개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컷. 오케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자리야 셀프 빠졌고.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오케이. 윈스턴도 필. 어, 나 뭐 한 거야? 실화냐? 아나 컷. 윈스턴 필. 윈스턴 어딨어? 컷. 뭐야, 한 대씩만 톡톡 치는데 킬 로그 했대네.
구독 뚜루루뚜룹 고마워요.
가봅시다.
헐, 시금치 팬티님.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시금치 팬티님. 아, 팬티님, 뚜루룹 뚜룹. 아, 구독해, 뚜루룹 뚜룹.
여기, 맥크리 나왔어요. 위도 빼고.
아, 주셨어, 뚜루룹 뚜룹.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시금치 팬티님. 원래 갑시다.
겐지 부조화.
오케이, 윈스턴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겐지 포커싱. 안되면 자리야 포커싱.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자리야 컷. 빵! 오케이.
모두 함께 싸웁시다.
맥크리 포커싱. 야, 빵! 오케이. 안 되나요?
영웅은
아, 잠깐만. 아, 윈스턴. 자리야 주는 방 빠졌어요. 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나 수류탄이랑 수면총 다 빠졌어요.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메르시 필.
아, 못 잡, 못 잡.
자리야 주는 방 빠졌어요. 아, 잠깐만. 뚝배기 날라갔다. 한 방에.
아, 좀 빼야 될 것 같아. 빼, 빼, 빼.
펄 수 있어요. 하나 잡아드릴게. 왼쪽에 맥크리. 나이스. 갑시다. 메르시 혹시 맥크리 살리러 오면 메르시 포커싱. 겐지 반피, 겐지 필. 메르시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아, 잠깐만. 아, 저기 2층으로 올라가면 안 되잖아. 안 되죠. 한 번 더 뺄까요?
다시 가요, 다시.
오케이, 완전히 뺐다, 막판. 지금부터 죽으면 뭐다? 대머리다. 오, 아파. 마지막에 비빌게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확인했어요. 어서 운송하자.
갑니다. 쇽.
운송 준비 완료.
아,
맥크리, 맥크리.
잠깐만. 미안해요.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아.
맥크리 2층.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부활. 허점! 화물!
아.
까비요. 그래도 잘 뚫었어요. 저희가 막아봅시다. 맥크리 한번 해봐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술이요? 저 미성년자라 술 못 마시는데. 뻥이라고요? 본인이 늙으면 다 늙은 줄 아나? 죄송합니다. 디바님,
여기 돌아온 게 잘한 짓인지 모르겠.
거짓말은 하지 맙시다.
어디가 아프세요?
딱 봐도 20대시구만. 아니, 01년생이라고 누가 말은 못해요? 저는 05년생입니다. 그러면. 봐봐요. 눈도 짝 찢어지셔가지고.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님. 아, 시금치 팬티님 혹시 구독송 들으셨나요? 구독송 불렀는데 감사해요, 구독해주셔서.
위도 또 있는데?
겐지 반피.
위도 있어요, 위도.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나이스, 윈스턴 컷. 위도우만 조심. 맥크리 힐 한번. 오케이, thank you. Aim 무엇?
아, 윈스턴 힐 좀.
자리야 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자리야 반피. 아나 반피.
모두 함께 싸웁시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한 발만 맞추면 돼요, 진짜. 아, 잠깐만, 어디 갔어, 겐지. 하늘 위로 솟았어.
아, 케어 받았어, 케어.
나이스, 야타 부활. 우리 윈스턴이 궁 있거든요? 가봅시다. 아, 내가 겐지 잡아줬어야 되는데 그 한 발이 안 맞았네. 말 안 된다, 진짜. 한 번 더 죽으면 솔저로 바꿀게요. 나이스 위도우 컷. 아니, 뽕 받고 온다고?
반가워요.
우리도 그냥 라인 윈스턴 가면 안 돼? 아니, 라인이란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집안이 자리야 돼요?
강화된.
오, 잠깐만, 뚝배기 날라갈 뻔했어요. 상대 백숙. 나이스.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빼야 돼.
한번 위도우 없을 때 덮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어차피 이거 상대 거점 쪽이라. 지는 한타 하더라도.
위도 있어요, 위도 있어요.
오른쪽 구석에 위도우 부활 빠졌을 때 위도우 반피. 아, 잠깐만, 나 죽어.
오케이, 그냥 화물에 비비다 어차피 거점 안 밀리고 있거든요. 오케이, 이제 뺍시다. 완전히 뺐다가 윈스턴님 살아있나? 오케이. 살아있으면 한 번 더 비벼주고. 윈스턴 반피. 오케이, 이제 뺍시다. 오, 저 살려주실 분. 오, 잠깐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안녕하세요. 달달한 청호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도 이제 늙었군.
메르시 컷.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우리 디바 터진다. 자리야 필. 나이스 디바님.
누가 저기를 어쩌나.
슉, 슉. 우리 팀 잘한다. 위도우 반피. 윈스턴 반피. 아, 아파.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아직 잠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부활 감동스럽잖아. 겐지 반피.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진짜 필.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구석에.
싸웁시다.
오, 빤스런. 아나 오른쪽 구석에. 오, 아나 반피, 아나필. 오, 빤스런.
아, 나 진짜 개핀데.
오, 빤스런.
아, 메르시 진짜.
오, 오, 빤스런. 오, 빤스런. 와. 오, 빤스런 도망가. 살았다.
왼쪽 위에 위도.
와.
나이스.
으아, 빤스런. 아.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으아, 빤스런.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좀 낫군. 목표를 포착했다.
메르시 필, 컷. 오케이, 빤스런의 결과다.
자리야, 자리야. 화물 자리야.
겐지 튕겨내기 극딜. 으아, 빤스런 했어야 되는데. 하... 나이스. 근데 힐러 다 잘랐어요.
나도 이제 늙었군.
갑니다, 솔져. 어, 잠깐만, 깜짝이야. 겐지 필, 겐지 필. 아, 잠깐만. heal pack 하나 먹고. 겐지 필이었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윈스턴 살릴 수 있나요, 혹시? 나이스 부활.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위도우 또각또각 소리 나는데 위도우 위치 어딨지?
어, 위도 안 보여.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 잠깐만, 빠스를 한 번만 더. 우!
아나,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케어 받는 중. 메르시 먼저.
함께 싸웁시다. 모두 함께해요.
나이스.
아, 뛰어. 잠깐만, 뛰어. 아, 죽었다. 나이스, 아나 컷. 남은 시간 10초. 추가 시간이거든요.
끝나기 전까지
저희 초월 있어요.
위도, 위도, 위도.
나이스 초월. 저 가는 중. 위도우 위치 좀. 아나 오른쪽 구석에서 사운드. 아나 컷. 아나 필, 아나 필. 아, 빤스러운. 와. 메르시님, 당신의 선택은? 부활 없군요. 나이스 위도우 컷. 천천히 해보세요. 아니, 빨리 해야 돼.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저 야타랑 솔져 가는 중. 오, 이걸! 아, C9 까비.
아, 진짜 메르시.
아, 진짜 아깝다, C9. 아, 흥분해서. 오, 나이스 디바님. 맙소사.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나, 아나, 아나 봐야 돼, 아나.
겐지 필이었어요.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솔저가 아나 같이 잡아줘.
아나 컷. 어우, 내 에임 무엇? 겐지 컷.
빚진 건 잊지 않는다.
윈스턴 필. 어, 위도 뭐야? 왜 뒤통수에 있어?
위도 어디? 오, 나이스.
왼쪽이야.
신나, 신나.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